차분히 생각해 보면 지구가 영원히 존재할 수는 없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는 이치입니다. 물론 이 사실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은 과학자들이겠죠. 과학자들의 예측에 따르면 지구가 버틸 수 있는 최대 수명은 길어야 앞으로 사십오억 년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쯤 되면 태양 내부에서 핵융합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수소가 고갈되고 태양은 붉은 거성으로 변하게 되죠. 그리고 태양의 외곽을 이루는 플라즈마가 지구 궤도까지 뻗쳐오면서 모든 것이 끝나게 되겠죠. 하지만 그보다 훨씬 이른 시점에 지구상의 생명체들은 단지 십삼억 년 후면 전부 사라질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때쯤이면 태양이 지금보다 약 이십 퍼센트 더 강한 에너지를 내뿜게 되기 때문인데요. 그 결과 지구는 불타오르는 행성으로 변하고 바닷물은 전부 증발해버리며 모든 생명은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애초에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지금의 인류, 즉 호모사피엔스라는 종이 수백만 년이나 살아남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보통 생물종이라는 것은 평균적으로 약 삼백만 년 이상 존재하는 경우가 드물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 이후엔 대부분 멸종하거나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게 됩니다. 만약 그때까지 지구에 지적 생명체가 남아있다면 어쩌면 클리퍼드 시맥의 소설처럼 돌고래나 개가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호모 슈퍼사피엔스라는 새로운 종이 나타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그 모든 건 우리가 그때까지 다른 행성이나 항성계, 더 나아가 은하계로 이주해 있지 않았다면 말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만약에라는 상상은 끝도 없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백만 년 뒤나 십억 년 뒤 얘기는 별로 와닿지 않잖아요. 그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십 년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지구 자체는 아닐지라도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인류가 앞으로 십 년 안에 멸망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현실적인 이야기뿐 아니라 황당무계한 가짜 과학도 세상에는 넘쳐나죠. 여러분, 여기는 Topic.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언제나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과학적이든 유사과학적이든 아니면 그 중간쯤 되는 예측들 가운데 특히 유명한 사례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주에서의 충돌.
인류가 멸망할 수 있는 원인 중 하나로 우주에서 날아온 천체와의 충돌이라는 가설은 에스에프 소설이나 영화에서 꽤 자주 등장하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구는 과거에 적어도 두 차례 파괴적인 수준의 천체 충돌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충돌은 약 사십오억 년 전으로 이때 지구에서 엄청난 양의 물질이 우주로 튕겨나갔고 그것이 모여 지금의 달이 탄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 당시에는 아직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무언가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두 번째 충돌은 지금으로부터 겨우 육천육백만 년 전의 일인데 이건 학교에서도 반드시 배우는 아주 유명한 사건이죠. 이때 대부분의 공룡들이 멸종했고 인류의 먼 조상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만약 그 대재앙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지능이라는 건 티라노사우루스나 벨로키랍토르 같은 공룡에게서 진화했을지도 모르고 인류는 아예 등장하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천체 충돌로 인해 인류가 멸망한다는 가설은 꽤 현실성 있는 시나리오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과학자들은 그 가능성을 생각보다 꽤 높다고 보고 있으며 앞으로 백 년 이내에 거대한 소행성이 지구에 충돌할 확률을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태양계 안에는 무수히 많은 천체들이 빠른 속도로 날아다니고 있는데 그 중에는 지름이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것들도 존재합니다. 그렇게 큰 크기라면 만약 그 초대형 돌덩이가 지구에 부딪히기라도 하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버틸 수 없겠죠. 이처럼 실제적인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나사나 이에스에이 같은 우주 관련 기관들도 지구 궤도 근처를 지나는 천체들의 움직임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있습니다. 과학계에서는 이러한 지구 근접 천체를 지칭하는 전문 용어로 엔이오, 즉 Near Earth Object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을 정도인데요. 다행히도 현재 관측되고 있는 대형 소행성 중에서는 앞으로 십 년 안에 위험을 끼칠 만한 존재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감시만 하고 있는 건 아니고 궤도를 바꾸는 방법에 대한 연구와 실험도 병행되고 있으며 대표적인 예로는 네오와이즈나 다트 같은 프로젝트가 있죠. 이들의 성과는 예전에 소개한 영상에서도 자세히 다뤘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렇게 우리 사회 전체가 경계심을 높이며 천체 충돌이라는 위협 앞에서는 가장 과감한 수단조차 마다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철저히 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산 활동으로 인한 재앙. 이 위협 역시 미국의 대작 영화 이천십이처럼 다양한 픽션 작품에서 자주 다뤄져 왔습니다. 하지만 우주에서 날아오는 천체와는 달리 초거대 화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인류가 뚜렷한 대응 수단을 갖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이론적으로 미국의 옐로스톤 화산이나 인도네시아의 토바 화산 같은 초거대 화산이 폭발하게 되면 생태계에 되돌릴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다만 최신 지구물리학 데이터를 보면 이들 화산이 앞으로 수천 년 안에 폭발할 조짐은 현재까지는 관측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긴 해도 최악의 경우에는 화산 폭발로 분출되는 마그마의 총량이 무려 이천에서 삼천 세제곱킬로미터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죠. 인류의 역사상 이런 규모의 화산 폭발은 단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설령 그런 폭발이 일어난다 해도 일시적으로 대기가 어두워지고 기온이 이 도 정도 떨어지는 수준에 그칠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에스에프 작가들이 상상하듯 이십 도나 삼십 도씩 떨어지는 일은 없을 거라고 하죠. 물론 화산 주변 반경 약 천 킬로미터 이내 지역은 심각한 피해를 입겠지만 인류 전체로 봤을 땐 침착하게 대처한다면 엄청난 공포를 겪는 것 외에는 어떻게든 버텨낼 수 있을 거라고 여깁니다. 참고로 미국 지질조사국 유에스지에스의 추산에 따르면 옐로스톤에서 초거대 화산 폭발이 일어날 확률은 연간 영 점 영영영일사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파국적인 기후 악화. 안타깝게도 이미 일부 기후변화는 돌이킬 수 없는 영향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심각한 문제는 지구 전체의 평균 기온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전 세계가 막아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파리 협정의 목표치, 즉 산업혁명 이전보다 기온이 일 점 오 도에서 이 도 정도 오르는 수준에 도달하더라도 그 자체만으로 해수면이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상승해 수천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안 지역이 물에 잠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여파로 수백 개에 달하는 섬들이 가라앉고 네덜란드의 대부분 지역이나 베네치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도시들마저 물에 잠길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가장 비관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지구온난화가 남극의 빙하를 녹이고 그 결과 장기적으로 해수면이 수미터나 높아지면서 지구의 수계 지도 전체가 완전히 바뀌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유엔은 상당한 기후변화 시나리오들을 분석하고 있는데 그 중에는 수많은 생물종의 멸종과 함께 극단적인 기상이변이 동반되는 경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후변화가 이어지면 지금도 부족한 담수자원이 점점 더 희귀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 결과로 기후 난민이 급격히 늘어나고 지역 간의 국제 분쟁이 일어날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심각한 기후변화가 정말로 인류의 멸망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에 대한 답은 아니요입니다. 적어도 이 시나리오에 한해서는 지구 자체가 파괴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제삼 차 세계대전과 핵전쟁. 아마도 이것은 인류가 스스로 초래할 수 있는 위협 가운데 가장 심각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인류가 스스로를 멸망시킬 가능성은 바로 원자폭탄이 개발되던 순간부터 시작됐습니다. 핵무기의 비축이 늘어나고 기술이 점점 정교해지며 운반수단까지 속속 개발되는 가운데 핵전쟁으로 인한 피해 위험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 존재하는 핵탄두의 수만으로도 단 몇 시간 안에 수억 혹은 수십억 명이 목숨을 잃을 수 있습니다. 폭발로 인해 즉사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른바 작열의 시기가 지난 뒤에는 핵겨울이라 불리는 현상이 지구를 뒤덮게 됩니다. 이로 인해 지구 전체의 기온이 급격히 낮아지고 가축과 야생동물은 대량으로 죽어나가며 농작물은 전멸하고 방사능 오염이 퍼지며 살아남은 사람들조차 마치 좀비처럼 끝내 죽어가는 끔찍한 연쇄 반응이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령 모든 국가와 민족이 완전히 상호 파괴된다고 해도 지구라는 행성과 생물권 자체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크다고 여겨집니다. 결국 멸종한 생물들을 대신해 새로운 종이 등장하고 하나의 생태계가 다른 생태계로 바뀌며 방사능으로 가득한 황무지에는 방사선에 강한 검은 양귀비 같은 꽃이 피고 호모사피엔스를 대신해 방사능 버섯이나 지의류를 아무렇지 않게 먹는 돌연변이 생명체들이 거닐게 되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비유적인 표현인데요. 이런 세계를 상상하고 그려낼 수 있는 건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의 에스에프 작가들 뿐이겠죠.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만약 핵전쟁이 벌어진다면 인류 문명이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사라지는 건 확실하다는 점, 그리고 지구 전체가 완전히 사라질 확률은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런 결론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위안이 되기는 힘들겠지만요. 알렌 에곤 초라캬의 지구 핵 불안정화 이론. 그러니까 핵전쟁을 제외하면 지금까지 소개한 지구가 앞으로 십 년 안에 자멸할 수 있다는 주장들은 사실상 거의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고 봐도 되는 걸까요? 그렇다면 아주 최근에 등장한 새로운 가설, 지구의 핵이 불안정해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어떨까요? 사실 이 이론은 생겨난 날짜까지 정확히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삼일이 그날이죠. 그날 Earth Save Science Collaboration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올라왔고, 초라캬니라는 인물은 지구 핵 내부에서 파괴적인 과정이 다수 진행 중이라며 지구의 종말이 십 년도 남지 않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영상 속에서 초라캬는 지구의 핵에 심각한 이상이 발생하고 있고 몇 년 안에 지구는 두 조각으로 갈라질 것이라고 주장했죠. 이 뉴스는 순식간에 들불처럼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적어도 한 번쯤은 진지하게 검토해볼 가치가 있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론을 내세운 알렌 에곤 초라캬니라는 사람은 자신을 첨단 물리학 분야에 정통한 전문가라고 소개하면서 사이버 보안과 심리학에도 능통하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 프로필에는 미국 씨아이에이 전 국장 스탠스필드 터너나 북마케도니아의 대통령 이바노프 같은 유명인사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도 올려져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하버드 로스쿨 졸업생이며 니사르 계획, 선, 나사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로젝트들에 관여했다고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다만 본인 말로는 지금은 과학계에서 물러나 현재는 단지 변호사이자 은퇴한 물리학자일 뿐이라고 합니다. 세상은 한동안 그 소식으로 술렁였습니다. 뭐 지구 멸망이라는 주제가 매일 들려오는 얘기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그 떠들썩함도 생각보다 금방 잦아들었습니다. 확인해보니 유명한 과학자들 중에 초라칸이라는 사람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고 그의 연구 논문을 봤다는 이도 단 한 명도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애초에 그의 논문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구 핵이 붕괴하고 있다는 이론을 뒷받침할 어떤 증거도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가 주장한 내용 중에는 지축의 변화라든가 해양 산성화, 되돌릴 수 없는 지구 온난화처럼 실제 사실에 기반한 부분도 일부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식의 진실 일부를 섞는 건 대부분의 유사과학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수법이죠. 게다가 그가 말하듯 그것들이 지구 외부에서의 영향 때문인 것도 아닙니다. 애초에 이런 현상들은 이미 오랜 시간 동안 과학자들에 의해 연구되어 온 분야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최신 연구에 따르면 지축의 변화는 파괴적인 수준은 아니며 일부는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일어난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빙하가 녹으면서 물의 위치가 달라지고 그로 인해 지구 전체의 질량 분포가 바뀌면서 자전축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바다의 산성화 현상도 마찬가지로 이미 잘 알려진 문제입니다. 이 산성화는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의 증가와 밀접하게 연관돼 있고 이는 우주적인 원인이 아니라 인간의 활동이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정말 지구가 앞으로 십 년 안에 멸망할 수도 있다는 말에 두려움을 느낄 필요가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과학이 진지하게 내놓는 대답은 단호하게도 아니오입니다. 초라칸의 이론처럼 멸망을 예언하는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수없이 나타났고 앞으로도 반드시 또 나올 거예요. 그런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사회라는 것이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에스엔에스 공유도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